안녕하세요, 젤리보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저가 오랜만에 돌아온 컨텐츠 바로 네, 숨겨진 칭호 따기인데요. 일단 저가 이게 계정이 살짝 날아갔다 했잖아요. 저 이거 블로그 이거 눌러가지고, 근데 일단 몇 개 따놓은 게 있어요. 제가 원래 따진 게 있어요. 이거 골든 이거 했었잖아요. 없어져가지고. 자, 일단 오늘 세 개 바로 뭐냐면 비즈니스맨의 생존왕 정글에서 최고 점수 천 점 달성 이 회, 그리고 유리인간의 깨진 유리강아지 백과 함께 최고 점수 천이백 점 달성 이 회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요거 태권소녀의 백이, 백의 의 밑에 한번 최고 점수 이백, 아니 이십삼 초 영영 초 달성 이 회. 요거 할 건데요. 자, 일단 첫 번째 몸풀기로 가볍게 태권소녀 갑시다. 생각보다 이십이 초인가 삼 초인가? 이십삼 초였죠? 저 기억력이 많이 안 좋아서. 느린, 느린데? 아, 이거 오늘 무한의 계단 처음에서. 아, 잠시만. 좀 손 좀 풀고. 아. 잠시만. 삼 초구나. 삼 초가 쉽지. 이거 천천히 가도 깨는 기록. 왜 이러지? 그래도 딱 한 번 성공해줬고요. 이러면은 이제 한 번 깼죠. 아, 여러분, 저 영상을 찍을 때만 있잖아요. 손이 안 풀려요. 다른, 다른, 이제 제가 이제 혼자 그냥 즐게 말 때는 손이 잘 풀리거든요. 그래서 그냥 기본 삼천 계단씩 오르는데 영상을 찍을 때만 항상 이런다. 왜 그럴까요? 자, 아, 좋아. 이백 타임 모드 하면서 부활 쓴 적은 없는데. 아, 깼다. 오케이. 어? 아. 이건 아니지, 솔직히. 아, 참나. 아, 제발.
아, 여러분 이거 무한의 계단 할 때 영상 찍을 때 있잖아요. 한 천 계단 연습 좀 하고 올라야겠다. 이거 너무 못한다 진짜. 아, 제발 진짜로. 근데 여러분이 백이 있겠지 않나? 일 탄 때. 모르겠지만 일단 아무튼 백의 칭호 붐. 과연 어. 잠시만. 이게 지금 어 근데 뭔가 빨간색 그런 게 없으니까 뭔가 뭔가 조금 더 날렵해진 것 같다. 기분 탓인가? 일단 아무튼 백이 칭호였고요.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근데 지금 손이 많이 덜 풀린 상태로 청계단 생존왕 정글에서 청계단 천점 이 회. 너무 쉽죠? 요거 타주면 끝입니다. <laughs> 네, 요거 타주면 끝이에요. 간단하죠? 어? 이참에 신기록 도전도 한번 해볼까? 근데 안 되겠죠? 일단 최대한 이천 계단 가, 위에서 올라가야지, 이천 계단 위에서 부활해야지 가능성이 있어요. 이제 신기록 갈 수 있는 가능성. 이러면 망하는 겁니다. 예, 이러면 망하는 거예요. 하지만 설마 청계단, 청계단 가기 전에 죽겠어? 방금 죽을 뻔했고. 아, 청계단. 아, 너무 쉽다. 어, 펜 레벨업까지 완벽. 한 번 더 타주면 끝입니다. 예. 이제 너무 간단하죠?
그리고 여러분, 제가 이제 막 신기록 도전기 할 때 있잖아요. 그때는 천오백 계단 이상 간 적이 없어요, 여러분. 그죠? 근데 하, 천오백 계단까지 간 적이 없거든요. 신기록 도전할 때마다. 근데 이번에 갈 수 있을지. 아, 이번엔 아니구나. 다음 컨텐츠 때, 다음 컨텐츠가 아마도 말없이 신기록 도전일 거예요. 그때는 이제, 이제 말이 안 나와요, 그때는. 그래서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또 죽냐? 나 보석 날, 아, 내 보석 쭉쭉 깎이네, 완전. 저 이거 좀 코인을 좀 많이 바꿨거든요, 보석을. 근데 코인 나중에 이제 뽑기 컨텐츠 하려고 좀 많이 모았는데, 제 생존왕 친호 뭐 과연 응? 와, 지금 머리에 나뭇잎 한 개 올려진 게 끝이야? <laughs> 야, 이 나뭇잎 살짝 들썩들썩거리네. 와, 이 계단 올라갈 때 나뭇잎 거의 안 보이는데? 와, 잠시만, 이거 쓰레기인데? 자, 마지막 칭호 바로 유리인간의 깨진, 깨진 유리인간이죠. 유리강아지 펫과 함께 최고 점수 천이백 정도 했었는데, 빛나 황금색이기 때문에, 빛나기 때문에 하기가, 하기가 또 수월. 하, 또 사야 돼. 육천이야? 아, 유리강아지. 갑시다. 자, 일단 펫과 이제 천이백 점을 이, 이, 두 번이나 가야 돼요. 두 번이나. 그냥 천오백 점 한 번이나 했으면 더 쉬웠을 텐데 꼭 두 번 가래네요. 어쩔 수 없이 두 번 가야죠. 자, 다 왔다. 일단 천이백 점이기 때문에 구할. Oh my god! 저 폰을 놓쳤거든요? 다행히 살았다. 저 오백 계단 한 번에 올라가기 하기 때문에 약간 좀 어렵다고 할 수 있죠. 와, 빛나. 이거 뭐 골든, 보안관에 뭐 골든 이볼 뭐야 뭐야. 근데 보안관에 골든 이볼본데? 잘 보인다. 확실히 계단이 어두울 때 자, 우리가 잘 보이네, 골든.
천 계단 아닙니다. 천이백 계단이에요. 사실 칠백 계단 엘리베이터 생기니까 확실히 숨겨진 칭호 컨텐츠를 자체도 쉽다. 이참에 신기록 가볼까요, 여러분? 지금 너무 느낌 좋은데? 도전! 이거 지금 흐-, 흐름이 지금 너무 좋거든요? 이거 컨텐츠 바뀔 수도? 아, 까비. 천삼백 계단은 의미 없죠. 네. 컨텐츠는 다시 숨겨진 칭호 따기로 돌아왔습니다. 요거 두 번 해줘야 돼요. 이거 두 번이니까 한번 깼죠, 이제. 아, 그렇지. 한 번 더. 자, 일단은 천이백 점 한 번 더 가는데, 요것만 타면 일단 숨겨진 칭-, 칭호 따기, 따기 그 프로 이 탄이 끝나거든요. 아마도 저번에도 아마도 세 개인가 했을 거예요. 이제 세 개씩 한 영상당 세 개씩 할 거고요. 나중에 저 캐릭터를 또 많이 올린다면 더 많이 하겠죠. 실력도 좋아지면 한번 다섯 번, 다섯 개, 다섯 개의 캐릭터를 하겠죠. 실력이 또 좋아진다면은 망했죠, 이건. 아, 이제 보석 진짜. 어쩔 수 없지, 영상을 위해서라면. 여러분, 근데 영상 이거 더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제발 부탁드려요. 사 년 했는데 구독자가 육십 명밖에 안 됩니다. 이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. 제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조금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무한의 계단 영상, 무한의 계단 영상 보지 말고 구독만 누르고 와도 저는 행복합니다. 영상도 보고 좋아요도 누르고 좋아요도 누르고 댓글도 달고 데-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면 더 좋겠죠. 여러분, 저와 이제 숨겨진 스킬이 있거든요. 무한의 계단 올라갈 때 바로 뭔지 알아요? 그냥 일단은 그냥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죠. 조금 체력을 충전한 다음 갑자기 방 봤죠? 갑자기 조금 게이지바가 딸리거나 할 때 갑자기 한 번씩 엄청 빨리 올라가 주는 겁니다. 봐봐요. 아, 괜찮, 괜찮아요. 여기서 이렇게 방 봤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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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의 숨겨진 스킬이 있습니다. 아, 아니, 아니! 아, 아니, 패턴 뭐냐 진짜. 이게 진짜 막힙니다. 이, 이 더 이상 저의 보석 용납 못합니다. 네, 보석 많이 아껴야 돼요. 아껴서 네, 나중에 뽑기 컨텐츠 할 때 한 백만 개 모아가지고 한 번에 쓸 거니까. 근데 아 맞다, 플레이 안 켰다. 아, 여러분 잠시만요. 자, 플레이오도 켰겠다. 갑시다. 이 플레이오라는 기능은 네, 제가 나중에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는데, 근데 나중에 설명을 드릴 때 광고 절대 아닙니다. 네, 제가 그냥 추천하는 어플이에요. 이거 하면은 돈, 돈도 주고 구글 플레이 기프트 카드로도 기프트 카드도 살 수 있습니다. 광고 아니고요. 네, 절대 광고가 아닙니다. 내 돈 내산이에요. 아, 그 말 좀 안 어울리는가? 아무튼 협찬 광고 절대 아니고요. 광고 들어오면 좋겠다. 광고 환영. 광고 환영 절대 안 되겠죠. 근데 광고가 안 들어오겠죠. 아, 좋다. 방 게이지바 충전된 거 대박이다. 자, 여기는 깨진 유리인간 스킨. 깨진 인간, 깨진 유리인간 스킨. 붐. 저도 일단 이건 처음인데 과연 응? 잠시만, 깨졌는데? 어, 진짜 깨졌어. 뭔가 죽었을 때 반응이 어떨지. 어, 돌아오네. 오, 오, 잠시만. 가스 여기서 까면 괜찮. 아, 깨졌는데 여기서 여기 떨어질 때? 아, 계단 한 가지 잠 깠을 때? 돌아오면서 딱 죽네요. 아, 너무 좋다. 깨진 거 스킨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? 하지만 저는 조연사 쓸 겁니다. 아니면 랜덤 캐릭터나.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숨겨진 스킨 삼 탄 할 때는 뭘 들고 올지 궁금, 궁금해, 궁금하니까 빨리 숨겨진 스킨 삼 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일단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